예, 워럽 Youtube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예, 네, 뉴스를 이렇게 또 끝마치고, 예, 지금 여기, 예, garage로 이렇게 또 내려왔네요. 야, 오늘 왜 이렇게 조용해? 오, 예, 날씨도 좋고 여기 이제 서든 캘리포니아는 <laughs> 뭐 거의 완전히, 예, 봄이 온 것 같습니다. 예, 예, 날씨 너무나 좋고요. 예, 그러면서 오늘 제가 할 것은 귀찮지만 제 아들 자전거 있지 않습니까? 제 아들 자전거 이 뒤 빵꾸가 났잖아요. 예, 이 빵꾸를 한번 떼워 볼까 합니다. 예, 그러면은 저랑 같이 한번, 예, 이 아들 자전거, 예, 빵꾸를, 예, 한번 떼어보도록 해보자고요. Let's go. <laughs> 예, 그러면서, 예, 먼저 필요한 것은 공구죠. 예, 공구. 예, 공구가 여기 있습니다. 아이고. 예, 여러 가지 이제 공구 툴 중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디월트, 예, 공구를 이렇게 또 가지고 자전거를 한번 고쳐보도록 해볼게요. 이게 이 전기 자전거가 만약에 앞에 빵꾸가 나면은 굉장히 쉽거든요. 네, 이 앞에는 모터가 달린 게 아니기 때문에, 네, 그리고 이제 체인이 연결이 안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쉬운데, 그런데 문제는 지금, 예, 제 아들 자전거가 뒤에가 빵꾸가 났다라는 그런 소리죠. 그래서 이제 뒷바퀴를 이렇게 또 빼야 되는데, 예, 제가 옛날에, 예, 한 몇 달 전에 빵꾸 나가지고 간 적이 있는데 기억이 또 안 나네. 예, 어떻게 갈아야 되지? 뒤집어야 되나? 그 이게 너무 또 오래 계속 이렇게 있으면은 타이어가 또 이제 고무지 않습니까? 예, 고무가, 예, 눌려가지고 이제 성형이 될 수가 있어가지고, 어쨌든, 예, 공구 보통 요거는 십오던데 십오가 되려나? 예, 십오를 가지고 하면은 안 되네요. <laughs> 십오가 아니라 십칠이요? 그럼? 십칠도 안 되네. 이거 뭐야 이거? 와씨, 그럼 이거 다 안 되네? 다 안 돼. 아우, 귀찮아. 야, 제일 큰 건도 안 돼? 이거 뭘로 해야 되는 거야 그럼? 십팔? 야, 십팔이 맞네요. 십팔. 예, 그럼 십팔을 가지고, 예, 이렇게 잠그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아, 우선 나사를 풀어주고, 예, 나사를 풀고, 예, 나사를 풀면은 이거 잃어버리면 큰일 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냥 잘라둬야 돼. 예, 우선 풀어주고요. 아, 그리고 이거 뒤에, 예, 여기, 예, 여기 이렇게 또 보시다시피 모터가 이제 뒤에 있거든요. 네, 바퀴에 이렇게 또 있어가지고, 예, 이 전기선들을 또 다 빼줘야 됩니다. 다 빼주면 또 요, 예, 이 집타 있지 않습니까? 이제 집타에도 다 끊어줘야 되거든요. 예, 이게 굉장히 귀찮다라는 그런 소리지. 에이, 참. 아, 차라리 앞에 빵꾸 났으면 빵꾸 떼우는 게 훨씬 쉬운데, 아씨, 이걸 또, 예, 분리를 하고 이걸 또 잘라야 되나? 예, 그러면은 예, 공구가 다 있지. 자르는 공구가 다 있죠. 이렇게 해가지고 예, zip tie 자르는, zip tie 또 자르면은 또 나중에 다시 쪼매줘야 되잖아. 여기 zip tie 여기 있고요. 어? <laughs> 예, 제가 동전을 여기다 다 빼놨네. <laughs> 동전을 왜 여기 있어? 아, 그러면은 이 zip tie를 여기 있는 거를 끊어주고, 예, 전기선 자르지 않게 조심히. 오, 끊어주고 옆에 있는 것도 끊어야 되겠다. 나중에 한꺼번에 쪼매주고요. 아, 여기도 잘라야 되네. Zip tie. 아, 예, zip tie 이제 최고인 것 같아요. 네, 이, 이런 거 이제 고치면서 뭐 자동차뿐만이 아니라 zip tie가 굉장히 많이 쓰지 않습니까? 아씨, 모자. 이제 이렇게 해서 그냥 빼면 되는구만. 이제 체인이랑 해서 빼면은 되네. 빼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또 체인이 있어가지고 체인을 이것도 어떻게 빼냐. 아, 어우, 귀찮아. 오, 뺐다. 오, 체인을 잘 해서 뺀 다음에, 오, 오, 아, 이렇게 해서, 아, 야, 씨, 이거 뭐야. 아, 눕혀둬야 되겠네? 아, 어이씨, 피곤해. 아, 야, 예, 이게 지금, 예, 오래 놔둬가지고 타이어가 좀 구부러졌어. 아, 이, 이래가지고, 아, 뒷바퀴 가는 게 힘들다니까, 이거. 아이고. 어쨌든 이런 거는 옆에다 잘 빼주고, 예, 그러면은 으치, 빵꾸를 떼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타이어 키트, 예, 타이어 빵꾸 떼는 키트. 우선 타이어를 예, 빼주고요. 예, 타이어 빨 때는 예, 요 주걱 같은 걸로 이렇게, 이거 타이어에 쇠가 있거든요. 예, 그 쇠를 타이어 밖으로 빼내줘야 돼요. 우와. 예, 그러니까 휠 밖으로 빼내줘야 돼. 이렇게 하고 이것도 빼내고, 빠져라. 에이씨, 자, 오케이, 뺐다. 타이어를 우선 빼고, 예, 타이어를 이렇게 뺀 다음에 그 다음에 안에 있는 튜브를 빼야 합니다. 예, 이 안에 있는 튜브가 빵꾸가 난 것이기 때문에, 아, 그리고 이렇게 빵꾸가 난 것이 가시가 박혔을 가능성이 가장 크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타이어에 있는 가시도 어디에 가시가 박혀있는지 또 잘 봐야 돼. 아, 귀찮아. 그래가지고, 예, 타이어 빵꾸 때우는 게 굉장히 귀찮다. 아니면 또 빵꾸가 나거든요.
어쨌든 우와, 예, 이거를 이렇게 또 빼고, 예, 바람을 넣어줍니다. 예, 바람을 넣어준 다음에, 예, 어디에서 이제 빵꾸가 났는지 찾아보면 되죠. 아, 그러면은 바람 넣는 것도 가져와야 되는구나. 우차, 우쭈쭈쭈. 바람 넣는 거, 예, 저는 라이오비를 이렇게 또 사용하죠. 예, 라이오비. 저는 라이오비 이 툴이 너무 좋더라고. 예, 싸고 종류도 굉장히 많고, 예, 그리고 싸다고 해가지고 안 되는 것도 아니야. 다 돼. 예, 그래서 라이오비 툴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리고 미국 사람들도 라이오비 툴 굉장히 좋아해요. 예. 싸고 그리고 잘 되니까. 싼데 근데 안 되면은 사람들이 안 찾거든요. 그런데 싸도 <laughs> 공구가 잘 된다. 예, 어쨌든 제가 좋아하는 라이오비, 예, 타이어 inflator를 이렇게 꽂고, 예, 공기를 넣어줍니다. 어, 여기서 새고 있네. 여기서 새고 있어. 예, 그러면은 이 근처로 해가지고 분명히 가시가 박혔을 거란 말이야. 예, 가시를 또 찾아보면 됩니다. 여기 근처란 말이지. 예, 손을 넣어가지고, 예, 어디 가시가 있는지, 예, 육안으로 잘 확인을 하고요. 씨, 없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게 가시가 또 안 발견되면은 이거 떼워도 나중에 또 빵꾸가 나더라고. 예, 그래서 이거 가시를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가시가 없는 것 같은데? 네, 이 후라시를 들고 안에를 한번 봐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가시가 있는지. 가시가 안 보이거든요. 어, 지금 제가 열심히 찾고 있는데 가시가 없는데. 예, 아, 그냥 육안으로 보기에는 가시가 없거든요. 예, 그냥 그럼 <laughs> 떼어보기로. 예. 빵꾸 난 곳이 여기였는데, 예, 여기 있다. 여기 빵꾸 났거든요. 여기를 그럼 우선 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빵꾸 떼우는 키트. 예, 이거는, 예, 또 그냥, 예, 스티커 같이 붙이는 게 또 있거든요. 예. 요거가 또 잘 될 때가 있고 또 안 될 때가 있긴 한데, 어쨌든, 예, 요거, 예, 스티커 같이 붙이는 거 해볼게요. 네, 여기도 있긴 있어. 그러면은 우선 이제 빵꾸가 난 곳을 잘 찾-, 찾은 다음에, 예, 여기를 이제 요걸로 살짝 긁어줍니다. 예, 그래야지 잘 붙지 않습니까? 와, 타이어가 굵어가지고, 예, 제 아들 이한이가, 예, 학교 다닐 때는 자전거, 이 전기 자전거 아니면은 전기 스쿠터 타고 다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요거 빨리 좀 고쳐달라고 하더라고 그때. 예, 타이어를 이렇게 좀 비벼주고요. 네, 스티커만큼, 예, 잘 이렇게 해주고, 아, 아, 해주고, 그리고, 예, 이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스티커를 딱.
여기다 딱, 네, 스티커 이렇게 부착하고요. 아, 근데 이게 잘 될지 모르겠네. <laughs> 어? 뭐야? 그냥 뜯어지는데? <laughs> 뭐야 이거? 접착력이 하나도 없잖아 이거. 아, 씨, 그 이거랑 이걸 같이 해야 되나, 해, 해줘야 되나? 그러니까 이걸 해볼까? 네, 그러면 요거 테무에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샀나? 네, 테무에서 산 거거든요. 요거 한번 붙여보도록 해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빵꾸난 쪽에다가 딱, 예, 부착을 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걸로 잘 눌러주고. 우와. 이게 더 잘 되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휠에다가 넣은 다음에, 예, 바람을 한번 넣어보도록 해볼게요. 잘 될런지 모르겠네. 안 되면은 다시 빼고. 예, 밸브, 예, 타이어 밸브를 여기다 잘 넣어주고, 그리고, 예, 타이어를 이렇게 잘 낑겨 주고요. 예, 이 타이어 낑겨 넣어주는 것도, 예, 대강 이렇게 잘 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는, 예, 요 주걱으로, 예, 주걱을 해주면 됩니다. 이걸로 이렇게 해서 딱, 딱, 아, 오케이. 예, 그리고, 예, 과연 떼워졌는지 바람을 넣어보도록 해볼게요. 예, 이게 이십 피에스아이로 이제 넣으면 되거든요. 이십 맞춰주고, 예, 우선 바람은 다 넣습니다. 이십, 이십까지. 어? 우선 떼어진 것 같은데? 예, 이게 미세하게 새가지고 이제 바람이 빠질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두고 한 십 분 뒤에 다시 한번 봐보도록 해볼게요. 예, 한 십 분만 빈둥빈둥 거리다가, 예, 다시 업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십 분이 지났거든요. <laughs> 안 빠지네. 예, 잘 떼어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제 아들이 지금 왔거든요. 아들이 왔는데 막 울면서 막 오는 거야. 그래서 이제 왜 그런지 하고 이렇게 또 보니까 아들이 지금, 예, 감기에 걸렸거든요. 아, 너무 아프다고, 감기에 걸려서 너무 아프다고 막 울, 울더라고. 예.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면은, 예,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러면은 저는, 예, 이거 다시 재조립을 하면은 되는 것 같습니다. 야, 이거 테무에서 산 거 <laughs> 대박인데. 그냥 스티커로, 네, 튜브 떼우는 거거든요. 오, 근데 되게 잘 떼워지네. 따봉. 그러면은 요거를 먼저 넣고, 으아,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우와, 이렇게 하고 체인까지 넣어야 되구나. 야, 도와주는 사람 없이 하니까 너무 힘들다. 와. 하. 아유, 어찌어찌 해가지고 끼긴 꼈는데, 어, 이상하네. 이게 아까 전에 위로 올라가 있었는데 왜 밑으로 내려가 있지? 네, 제 자전거 잠깐 보고 와야 되겠다. 와. 아, 아, 힘들어. 와, 이게 너무 무거워가지고 힘을 다 뺐어요. 아, 그러면은, 예, 여기 제 자전거 있는데, 이게 이거가 어떻게 되는 거야? 어? 뭐야? 여기 이렇게 빠져나온다고? What? 저기로 빠져나온다고? 아, 나사를 통해서 빠져나오는 거였어? 어? 아닌데? 이거 안 빠져나오는데? 나사를 통해서 빠져나오는 거야, 뭐야. 여기 분명히 여기 있는데? 뭐야? 아, 이게 틀린데? 어? 아이, 제 자전거랑 똑같은 메이커거든요? 하... 아, 내 힘들어 죽겠네. 아니, 그런데 이거는 여기로 안 나오네? 저거는, 제 거는 여기로 나오는데 이거는 옆으로 빠져나왔네? 틀리잖아. 아, 참. 어떻게 하는 거지, 그럼? 이게 위로 올라가도록 그러면 한 바퀴 또 반 바퀴를 돌려야 되겠네? 아, 피곤해. 아, 이거 위로 올라가도록 해야 되는데, 그럼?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을 수 있나? 오, 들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아, 오케이. 이렇게 반 바퀴 돌려서. 야, 씨, 힘이 안 되니까, 안 들어가니까, 어, 너무 힘들다. 와, 이게 너무 무거워서 도대체 안 뒤집으면 할 수가 없네, 이게. 와, 됐다. 와, 개 힘들었습니다. 와, 머리도 산발이고 미쳐버리겠네. 와, 미치는 줄 알았네. 와, 예, 이거 너무 무거워가지고, 예, 안 뒤집으면 할 수가 없네. 예, 제 힘으로 할 수가 없었어. 여기 안에다가 디스크 브레이크 안에다가 디스크도 껴야 되고, 체인도 껴야 되고, 그리고 뒤에 모터가 있다 보니까 앞뒤 보는 것도 있거든요. 예. 예, 어쨌든 겨우 다 달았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잘 네, 좀 해주고요. 아, 근데 빵꾸는 네, 잘 떼어준 것 같아요. 핀을 여기다가 잘 해주고, 아따 해주고, 여기도 다시 잘 쪼매주고, 자, 그리고 zip tie로 예, 아까 전에 자른 거 두 개 다시 잘 이어주면 됩니다. 예, 두 개를 여기다 이렇게 하고, 예, 이렇게 가지고 손쉽게 하려다가 개고생했네. <laughs> 이거 안 뒤집고 하려다가 와, 완전 개고생했어요. 이게 전기 자전거니까 예, 이것도 잘 꽂아주고요. 으아, 잘 꽂아주고, 그리고 요거를 예, 케이블을 잘 다시 쪼매어 줍니다. 예, zip tie로 zip tie로 이렇게 쪼매주고. 아, 씨, 아까 전에 아, 별것도 아닌데 개고생했어. 어, 뭐야, 여기만 쪼매주면 되는 거야? 어, 그러네. 예, 여기만 쪼매주고, 예, 여기 잘라주고요. 아, 그러면은 다 고쳤네. 후. 예, 그럼 이제 테스트 드라이브를 해보고, 예, 잘 고쳐졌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이 전기자전거 너무 무거워. 어, 우와, 씨. 장난 아니다. 뒤에다가 모터까지 나니까 어, 너무 엄청 무거워졌네. 와. 예. 그러면은 테스트 드라이브. 빵꾸가 잘 떼어졌겠죠? 예, 지금 뭐 바람도 안 새는데, 예, 테스트 드라이브 한번 해보, 해보겠습니다. 이거 빼는 게 가장 힘들어요. 우와, 죽는 줄 알았네. 아, 힘들어. 그래갖고 어디 보자. 와, 잘 됐다. 예, 빵꾸가 잘 떼어졌습니다. 와, 야, 씨, 마지막에 타이어 집어넣는데 그거 끼는데, 아, 그냥 힘으로 해보겠다고 했다가 개고생하고, 예, 뒤집고 다시, 예, 어쨌든 뭐 잘 지금은 넣긴 했습니다. 우. 야, 역시 전기 자전거가 편하기는 기가 막히게 편합니다. 예. 우고, 우와, 오, 씨, 너무 잘 뻔했다. 아, 시원해. 아, 그래도 <laughs> 예, 빵꾸 이렇게 또 떼어주니까, 예, 보람되네요. 예, 보람차고, 예, 이제 이한이가 학교 갈 때, 예, 전기 자전거 타고 잘 갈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면서, 후, 예, 어쨌든, 예, 이 전기 자전거, 예, 빵꾸가 나가지고, 예, 빵꾸 떼었는데, 예, 잘 떼어진 것 같네요. 예, 잘 떼어주고, 그리고 이한이가 이제 학교 다닐 때, 예, 이거 타고 이제 잘 다닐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도 또 저랑 같이, 예, 또 이제 가라지에서 여기 또, 예, 전기 자전거, 예, 빵꾸 떼우는 거 이렇게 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 love with.